야, 우리 모데 어디 갔냐? 아, 아니 씨발 타이밍이 왜 저래. 제일 중요할 때 장시를 왜 가요 대체. 정신 나갔네 씨발. 되냐? 할 수 있어? Nice!
잉여.
Nice! 내가 이 새끼 잡을게. 내가 이 새끼 잡을게. 나이스! 인생 좆될 뻔했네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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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이스. 궁 뺀 거 나쁘지 않아요 저런 거. 그냥 궁쿨 계속 돌리면서 궁쿨 때만 뭔가 하려고 합시다. 아, 내가 물룡을 먹어야 되는데? 이번에 무조건 싸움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싸움 이겨야 되니까 일단 궁쿨을 돌립시다. 아, 지금 상황 판단 못하고 용가를 치고 있어. 이 미친놈인가? 도와줘야 되죠 이러면은. 무조건 와야 돼요. 아, 근데 모데카이저가 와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나이스! 알라이방을 끌고 왔어 일단은. 아, 리븐 일단 일단 리븐 이걸 잡아야 되는 부분이죠. 야야야야야야. 아니 왜 안 오는 거야? 왜 안 오는 거야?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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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니 왜 안 와주는 거야 얘들. 정신 나갔어요. 우리 팀 씨발 믿을 수가 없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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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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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쪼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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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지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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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미안. 아, 씨발 들어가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나이스! 오. 아 씨발 존나 받고 싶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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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세카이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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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꼬라박고 싶다. 아, 지금 꼬라박으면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그냥 무난하게 top 밀고 있으니까 뭐 하려 하지 맙시다. 나이스. 자, 피오라도 이러면 못 들어오죠. 아, 씨발! 따라갑시다. Nice nice nice. 지지 지지. 아, 도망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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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씨발 조싸기채 많이 날까봐. 아니, 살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제발 살아줘. 나이스! 씨발 조싸기채 많이 날까봐. 야, 이제 죽어, 이제 죽어. 내가 mid 밀게. 스트라이크! <laughs> 아, 볼링공이 되어버린 탈론짱이었어요. 하, 어이가 없는 부분이죠. 어, 야, 피즈 튕긴 것 같은데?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씨발! 튕겼다, 이거! Nice! Nice! 다 죽여! 다 죽여! 씨발, 다 죽여! Fuck you, man! 야, 피즈 튕겼다! 씨발, 이겼다! <laughs> 탈론이 선견 지명이었어요. 알고 있었어요! 아니, 씨발, 알고 있었어!
피즈 플레이어 죽인 건가요?
안 죽였어요. 자, 피즈가 왔으니까 조심합시다. 일단 최대한 어글 끌어야 돼요.
이기라고 덕피즈 해킹했어. 잘했.
에코는 뒤졌다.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top을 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시간을 끌어주면서 bottom과 top을 밀 수 있는 부분 mid까지 밀었죠. 하지만 장로가 나가다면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장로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장로 주면 인생 망해요. 진짜 장로 주면 인생 망한다. 뭘 줘 앵간하면야 씨발. 장로를 주면 인생 망한다니까.
나이스. 야, backdoor 하나? 아니 이거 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소나가 시간 끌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소나가 시간만 끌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탈론 죽었죠. 아니 이러면 장로 나가잖아. 제발 보여줘 카이사! 아니 씨발. 얘네들은 믿으면 안 돼요.
넥서스도 엔간하면 조크크크.
야 우리 모데 어디 갔냐? 아니야 모데가 이거 텔 타고 미드 가서 밀었으면 끝났는 건데. 아 아니 씨발 타이밍이 왜 저래. 제일 중요할 때 장실을 왜 가요 대체. 정신 나갔네 씨발. 뭘 장실은 인정이야. 난 인정 못해. 게임에 목숨 걸었다고요 지금. 존나 씨발 해맑은 거 봐. 좆됐다 씨발. 최대한 지금 탈론이 backdoor하고 있으니까 집에만 못 가게 합시다. 야 뭐야 우리 왜 세 명 다 죽었냐? 밀어줘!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제발! 보여줘! 씨발!
뭐요?
아... 아니 근데 이거 모데가 화장실만 안 갔어도 이기는 판 아닌가? 왜 씨발 제일 중요할 때 갑자기 화장실 가고 지랄이야? 자 top으로 갑시다. 나대지 마세요. 나이스. 맞춰야 들어갈 거 아니야. Nice! Nice nice nice. 아, 씨!
크크크.
야, 카이사! 불 끌게!
막아 막아 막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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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도망쳐 도망쳐. 아니 씨, 나 내가 왜 혼자 들어가서 죽여야 되는 건데. 아니 뭐야. 아니 어떻게 삼 렙 차가 나 대체 모르겠다고. 와, 나 죽었으면 인생 망할 뻔했다. 야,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얘들아. 용 가자, 용 가자. 야, 칼 하나 더 사냐? 칼은 다다익선이야. 많으면 많을수록 더 찌르기 좋습니다. 가야 돼요. 무조건 가야 돼요. 이거 씨발 갑시다. 자, 생각해봐. 노틸이 럴진이야. 노틸 럴진이야. 나쁘지 않아요, 이런 거. 나쁘지 않아요, 이런 거. 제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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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Come me, come me, come me. 오케이, we can do it. 믿어, 믿어. 나 믿어, 나 믿어. 할 수 있다. 와! 와! 오, 씨발! 오, 방금 강타 들어왔는데 인생 망할 뻔했네. 오! 오, 씨발. 아니, 간 쫄리게 지랄이야, 저 새끼는. 저 새끼 죽여. 들어가, 들어가. 매용, 매용, 매용. Nice, nice, nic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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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이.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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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아니, 방금 들어갔으면 게임 던져지는 거예요, 이거. 이거 들어가지면, 들어가면 게임 던지는 거랑 다르게 없다니까요. 나이스! 나이스, 아리! 살 것 같다. 나이스! 대가리 다 깨! 대가리 다 깨! 다 죽여, 다 죽여, 씨발, 다 죽여!
대현아 너랑 해볼래. 처음 해본다. 요즘 우울한데 방송 잘 보고 있다.
아! 아유, 고맙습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아! 아!
볼 때마다 그러는데 이거 라이엇이 일부러 괴구든 질게 많은 애들 팀 매칭해주는 거 아니냐.
나이스! 오! 옆으로 피해!
리을.
옆으로 피해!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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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저 개새끼를 죽여! 미안. 야야야, 아! 아! 일로와, 씨발아. 나이스! 인생 조질 뻔했네. 아.